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뮤지컬 포럼에서 첫 번째 발제자를 맡게 된 예술경영지원센터 정인혜 팀장입니다. 우선 이렇게 큰 무대에 초대해 주신 뮤지컬 협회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통계로 보는 한국 뮤지컬 현황을 주제로 실제 수치와 추이를 바탕으로 뮤지컬 시장의 현황을 진단하고 시사점을 제안드리겠습니다. 뮤지컬 산업을 위해 매년 유월 K뮤지컬 국제마켓을 개최하고 뮤지컬 예비 인력 발굴 및 육성하며 뮤지컬 프로듀서들의 글로벌 역량 강화 프로그램과 뮤지컬 해외 진출을 위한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팔십일 점 삼 퍼센트였고요. 삼십 대가 삼십칠 점 칠 퍼센트, 사십 대가 이십구 퍼센트로 주축이었으며 예술 비종사자와 비전공자 비율이 다른 장르에 비해 팔십육 점 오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즉, 타 장르에서는 마니아가 예술 전공자들이 많은 반면에 뮤지컬 분야는 비전공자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월 평균 십에서 이십만 원 미만의 지출이 최다 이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요. 원하는 작품이면 가격과 무관하게 티켓을 구매한다고 답한 비율이 비마니아의 두 배였으며 굿즈 구매는 육 배 이상 많았습니다.
뮤지컬 평론가 최승연입니다. 네, 뮤지컬이 이제 육십 년 궤적이라고 제가 소재를, 소제목을 좀 붙여보았습니다. 어, 굉장히 재밌는 거는 사실 우리나라 뮤지컬 역사를 살펴보는 초창기에 우리나라 그 예그린악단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기사를 좀 살펴봤는데, 민속적인 소재를 오페라의 창법과 결합시키고 오페라적인 것과 결합시켰던 차원에서의 가극 운동이 이제 일어났었죠. 그래서 이제 서항석, 안기영, 설희식의 세 분이 했던 일이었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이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바와 제가 보기에 별로 그렇게 다르지 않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살짝이 없어의 본인들이 이제 작업을 쭉 하시면서 그 대표적인 작업의 스타일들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기 시작하는 것이 이천 년대 이후 일입니다. 이러면서 라이선스 뮤지컬 시장이 굉장히 심화되고 다변화되는 그런 양상으로 이천 년대 이후에 흘러가기 시작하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각각 그, 어, 제작사마다 중요한 작품들을 이렇게 탄생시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글로 된 여러 가지 콘텐츠가 이제 들어와 있는 그런 작품을 배경으로 해서 브로드웨이 프로듀싱 이렇게 결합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K가 소프트 파워에 이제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K가 존재하고 있지만 좀 약간 다른 차원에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아주 압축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 어, 발제의 그 깊이와 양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음, 어, 시간을 어, 최대한 줄여서 발제를 마쳐주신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오늘 참여해주신 패널분들 어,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훌륭한 배우시죠. 자, 우리 그 쇼노트의 이성훈 대표이사님입니다. 다음 우란문화재단에서 어쩌면해피엔딩 초기 개발에도 관여했던 현재 라이브러리 공연사업본부장 김유철 님입니다. 그래서 우리.
꼭 한 십 년 정도 후에 어, 우리 서울 이 대학로 이쪽이 한국의 브로드웨이가 됐을 때 어, 저를 잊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